안녕하세요, 빈치입니다. 이번 주는 체격 측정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팔굽혀펴기를 일주일에 5일 하루 100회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팔굽혀펴기를 해봤는데 아직 체력이 없어서 그런지 한 세트당 20회, 5세트, 휴식 1분으로 해서 팔굽혀펴기를 끝까지 하기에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휴식 시간은 제한 없이 하루 동안 한 세트당 20회, 5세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팔굽혀펴기를 하려다 보니 막상 올바른 팔굽혀펴기 자세를 모르는 것 같아서 여러 영상을 찾아봤는데 설명하는 자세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았습니다. 어떤 분은 엉덩이, 어떤 분은 팔과 몸의 각도, 어떤 분은 팔의 가동 범위 등 말씀해주시는 포인트들이 다르고 같은 포인트여도 내용이 다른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같은 자세를 설명한 건데 제가 이해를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이해한 공통적인 자세는 엉덩이를 너무 높이 들지도 너무 낮추지도 않게 몸이 일자가 되도록 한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정도입니다. 우선 여기에 집중해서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다른 분들의 영상을 참고해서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주 동안 팔굽혀펴기를 진행해봤습니다. 영상을 찍고 확인해봤더니 자세가 엉망이긴 했습니다. 팔굽혀펴기를 하면 할수록 엉덩이가 점점 올라가서 엉덩이를 낮추기 위해 자세를 다시 취하려고 하다 보니 동작이 매끄럽지 않고 더욱이 엉덩이에 신경이 집중되다 보니 다른 부위를 신경 쓰지 못해 자세가 더 엉망이 된 것 같습니다.
팔과 몸통이 따로 노는 듯한 장면도 보이고 목이 먼저 내려가는 장면도 보이고 참 엉망입니다. 그래도 하루 팔굽혀펴기 100번의 목표를 이룬 것만으로도 제 자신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휴식 시간을 제한 두지 않고 팔굽혀펴기를 진행한다고 했었는데 하루하루가 갈수록 휴식 시간 간격을 줄여도 무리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5에서 10분 간격으로 해도 충분히 목표를 이루기에는 무리가 없었습니다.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분명히 시작하기 전에 느꼈던 제 체력으로는 그것도 불가능했던 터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혹시나 중복 컨텐츠, 재사용된 컨텐츠로 걸릴 수 있다는 생각에 팔굽혀펴기 영상은 이제 안 올릴 예정이지만 팔굽혀펴기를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는 30초에서 1분 간격으로도 할 수 있을 만큼 계속 연습해 나가겠습니다. 물론 자세도 올바른 자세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는 스쿼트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